놓아 불러보오. 바람아 불어 내린 소식 전해다오. 강물아 흘러 흘러 소식 좀 전해다오. 바람아 불어 내린 소식 전해다오. 강물아 흘러 흘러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다오.
그날 밤을 가득 채운 흐뭇한 달빛처럼 내 인생은 온통 당신의 향기로 가득했소. 온 천지 하얗게 메밀꽃 필 때면 짐승 같은 달의 숨소리 들으며 그대 보일까, 그대 만날까 온 밤을 헤매었소. 어제도 오늘도 그대에게 가오. 나 지금도 그대에게 가오.
대건 어르신, 무슨 생각 그렇게 하세요?
아니야. 자네 내일 대화장 끝나고 어디로 갈 셈인가?
여기까지 왔으니 제천 가서 어머니 좀 뵙고 가려고요.
선달아!
아니야, 저 누가 빨래 좀 해달라 그래가지고.
선달아, 우리 내일 대화장 끝내고 제천으로 가자.
왜? 갑자기 제천은 왜?
그냥 오랜만에 가보고 싶어서.
아니, 거봐요. 뭔가 이상하다니까요. 세상에 그냥이 어딨어, 그냥이. 제천 가는 길에 계곡이 얼마나 많은데.
저도 오랜만에 어머니 뵙고 어르신들도 저희 집에서 쉬어가시죠. 제가 모시겠습니다.
좋지. 동이, 자네와의 동행이 참 좋네. 어머님께 인사드려도 되겠는가?
그럼요. 저희 어머니도 제가 어르신들과 다니는 거 보면 무척 기뻐하실 겁니다.
가세.
네.
아, 여보게 동이, 젊은 사람이 이렇게 걸음이 느려. 빨리 걷게. 얼른 가야지. 나 먼저 감세.
그거 빨리 가나 한번 해볼까요?
그래, 좋지. 가자.
저 봐요, 허생원 이상하다니까요. 저 나이에 어떻게 저렇게 빨리 뛰어. 저런 힘이 어디서 나냐고요.
살다 보면 가끔 알 수 없는 힘이 솟아날 때가 있는 거거든. 인생이 다 이상한 거거든.
내가 얘기하는 게 지금 그 말이 아니잖아요.
그게 그 말이거든.
아니, 그게 뭔 말이에요 지금. 아, 나 진짜 사람이랑 대화를 하는 게 아닌데 진짜 미치겠네.
딴소리 말고 가자.
예.
왜 안 와?
5, 5.
야, 너 미쳤냐? 너 말이 아니고 나귀야.
가끔은 알 수 없는 힘이 솟아날 때가 있다면서요.
아이고야, 그놈의 힘 정말 끝이 없구나. 끝이 없어.
선달님 보고 그러는 거 아닙니다.
어? 야, 너 나귀 나이로 40이야. 그렇게 뛰다가 큰일 나, 임마.
생활하는 달리시는 힘이 어디서 왔는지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바로 이거였어요. 잠시만요.
누구세요?
아, 예, 저는 여기저기 장터를 떠돌아다니는 장돌뱅이.
알아요. 아까 공평가에서 봤어요. 근데 무슨 일이에요?
예뻐요! 당신이 너무 예뻐서 뭐든지 해주고 싶어. 내 진심을 받아주세요.
어? 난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당신은 존재 그 자체만으로도 내게 희망을 줬어요. 선달 어르신, 저 이 나귀와 함께 갈래요.
그래.
이분은 저에게 희망을 줬어요.
희망 그거 좋지. 그런데 갈 때 가더라도 이 자리 마무리는 하고 가야지.
아, 예, 예. 우리 이 자리 마무리하고 함께 떠나요.
좋아요.
25년 전 메밀밭에서의 하얀 사랑, 단 한 번의 기이한 인연, 메밀꽃필무렵. 여러분 가슴속에 남몰래 고이 간직하고 있는 사랑 하나씩은 다들 있으시죠?
그럼요, 그럼요.
지금 이 순간 그 사람 이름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이름을 부르시기 조금 지금 이 자리에서 그러신 분들은 이보시오라고 해도 되고,
이도 저도 아니면 그냥 분이야! 라고 외치셔도 됩니다.
그럼요.
이 기회에 속 시원하게 한번 불러보세요. 하나, 둘, 셋, 분이야!
하나, 둘, 셋!
행복해!
행복하십시오. 건강하시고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자.
가슴속에 한 사람 생각만 하면 심장 뛰어 미친 듯이 쿵쾅쿵쾅 온 세상이 지금 내 곁에 있는 너 생각만 해도 온몸이 떨려 지구가 흔들린 듯 온 세상이 노래하네.
예, 됐습니다.
저희도 한 번만 찍겠습니다. 네, 여기 봐주세요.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한 번만 찍겠습니다. 잠시만요. 네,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네.